S Life.
안녕하세요, S입니다. EAP 구매하고 장거리 테스트를 다녀왔습니다. 광주를 거쳐서 해남까지 다녀오는 거리였고요. 일단 테스트를 하면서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지금 다시 취소를 하긴 했거든요. 취소를 한 이유는 뭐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제가 써본 결과로는 450만 원이라는 금액을 책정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차라리 그냥 FSD를 900만 원을 주고 사는 게 미래를 보고 생각했을 때는 차라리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450만 원짜리 EAP만 따로 구입한다라는 거는 금액 대비, 그러니까 가성비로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우선 테스트를 하면서 써볼 수 있는 것들은 다 써봤거든요. Navigate on Autopilot이나 아니면 차량 호출 또는 뭐 앞뒤로 차량을 뺄 수 있는 기능이라던가 자동 주차 이런 거 다 써봤는데 사실 그렇게 만족하는 거는 높진 않았어요. 이 EAP의 어쨌든 제일 큰 기능 중에 하나는 Navigate on Autopilot인데 그 기능은 오토파일럿을 쓰면서 차선 변경에 있어서 오토파일럿이 꺼지지 않고 편하게 차선을 변경할 수 있다. 그리고 목적지가 다가옴에 있어서 고속도로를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해줄 수 있다 라는 기능이 가장 큰 기능일 텐데요. 편하기는 진짜 편했습니다. 확실히 그거는 인정할 만한 부분이고 오토파일럿이 한 단계 진화된 느낌은 확실히 받았는데, 하지만 이게 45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이걸 태우기에는 사실은 조금 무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한 150만 원? 그래서 한 200만 원 정도만 됐어도 엄청난 고민을 하고 구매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사실상 그리고 또 제가 장거리를 많이 다니지 않는 편이다 보니까 특별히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뭐 출장을 가거나 이럴 때 빼고는 평상시에는 거의 뭐 수도권 내에서만 움직이다 보니까 이 Navigate on Autopilot에 450만 원을 태우기가 조금 아쉬운 부분인 거죠. 차라리 그럴 거면 그냥 FSD를 구매하는 게 아예 속 시원하게 낫지 않을까, 약간 이런 결론을 생각하면서 한번 EAP 테스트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아무래도 차 안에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좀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그냥 후시로 녹음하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출발을 비가 많이 오는 날, 서울에 우리 비가 많이 온 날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출발하면서 비가 계속 엄청 오는데 사실 Navigate on Autopilot은 비가 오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밑에 경고등이 뜨면서 악천후가 감지됐다면서 오토파일럿이 풀리거든요. 그냥 일반 오토파일럿만 작동을 하고요. 사실 이 부분도 좀 아쉬웠어요. 이 기능 자체가 오토파일럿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인 건데 비가 온다고 해서 이걸 못 사용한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비가 올 때는 사용을 하지 못하고 그리고 또 터널이 등장했을 때 한 10초 전에 경고가 주어지면서 자동적으로 풀리는 현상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그냥 일반 오토파일럿으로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뭐 안전에 있어서에 관련된 부분이겠지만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까지 좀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간에 뭐 그런 기능적인 역할을 하더라고요. 실질적으로 비가 온다면 결국엔 오토파일럿밖에 못 사용하는 부분인 거고, 그렇다면 장거리를 가는 동안에 내가 비가 온다면 나는 그냥 오토파일럿밖에 못 사용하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비싼 금액을 주고 산 이 기능은 무용지물이 되는 약간 아쉬움이 생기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지는 못했는데 찍었지만 별 효과가 없어서 지금 뭐 와이프한테 부탁을 해서 좀 찍긴 했었는데 차량을 호출하는 곳이 있었어요. 호텔에서 제 차량을 로비에서 호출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확실히 차는 출발을 해서 제 쪽으로 오긴 하지만 제가 있는 곳까지 오지 못하고 그 전에 테스트가 중지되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 어찌됐건 차량 호출 관련해 있어서는 조금 주변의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좀 편차가 있는 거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아직까지는 좀 멀었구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지만, 기능적으로 봤을 때 나쁘진 않지만 생각보다 이것도 조금 아쉬웠다라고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차량 호출 기능에 부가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것 중에 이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은 생각보다 편했어요. 만약에 주차가 좀 협소한 곳에 들어갔을 때는 확실히 차를 빼놓은 상태에서 정자세로 주차를 해놓고 바로 저는 내린 다음에 뒤로 해서 바로 집어넣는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편하고, 다시 그 차를 타러 갔을 때 빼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너무 편했어요. 그래서 그 기능은 좋았지만 실질적으로 그 기능만 가지고 이거를 볼 수는 없으니 어쨌든 얘는 일부 소소한 기능 중에 하나다 보니까 그걸로 평가하기는 어려웠지만 어쨌든 그 기능은 마음에 들었다 라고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첫 번째 목적지는 광주였는데요. 광주를 가기 전에 물론 광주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 충전량을 해놓고 가긴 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를 대비와 그리고 또 광주에서 돌아다니고 또 해남을 가야 되기 때문에 군산 슈퍼차저에 들려서 충전을 하고 가는 게 좋다라고 판단을 해서 일단 첫 번째 목적지는 군산 슈퍼차저로 해서 향하고 있는 중인데요. 혹시라도 Navigate on Autopilot을 쓰시는 분들 또는 구매하실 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뭐 모드는 세 가지 모드가 있었습니다. 마일드, 뭐 보통, 그 다음에 매드맥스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 세 가지가 기능을 좀 달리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이 세 가지 모두 차선 변경에 대한 허락을 요구하고 그 허락에 대해서 운전자가 오케이를 해주면 이루어지는 이런 구성은 똑같이 돼 있었고요. 그런데 그럼 차이가 무엇이냐? 노멀 그리고 마일드 이런 모드에서는 빈도가 좀 적게 일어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지 않고 앞에 차가 정말 느리게 가거나 이랬을 때는 당연히 변경 요청을 하지만 저 멀리에서 봤을 때 얘가 천천히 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줘도 실제로 가까이 가지 않으면 승인 요청을 하는 경우가 좀 떨어지고요. 근데 매드맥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저 앞에서 좀 차가 천천히 간다라는 인식을 차가 했을 경우에는 바로 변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런 빈도수가 조금 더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좀 더 공격적으로 차선 변경을 하는 느낌, 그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세 가지 모두 차선 변경을 승인을 요청을 하고 이루어지는 부분은 같은 거지만 그거에 대한 약간 빈도수와 약간 적극성을 보여주는 느낌의 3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는 마일드나 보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하지 않을 때는 개입을 전혀 안 하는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어찌됐건 그런 식으로 구성이 세 가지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나한테 승인 요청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요게 있는데 요걸 테스트를 제가 제대로 못 해봤어요. 그래서 요거를 매드맥스를 해놓고 승인 요청을 내가 안 해도 네가 알아서 해라 라고 했을 때 되는지를 잊어버리고 안 하는 바람에 그거는 못 해봤는데, 요것도 된다면 아마 더 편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지만 사실 내려가면서 한 세 번 정도의 시겁한 부분이 좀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 Navigate on Autopilot을 켜지게 되면 여기 영상에서도 보시겠지만 기본 Autopilot은 파란 줄이 두 줄이 형성이 돼 있고 Navigate on Autopilot 같은 경우에는 한 줄로 그게 합쳐지면서 한 줄로 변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차선을 변경을 하게 되는데 실선이 나올 경우, 중앙선이나 아니면 차선을 변경하는 데 있어서 점선이 아닌 실선이 나올 경우 이 차선 변경은 이 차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 한번 식겁한 경험이 있었는데, 자기가 분명히 차선을 변경해도 되겠냐라고 승인을 요청을 저한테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케이를 해줬는데 그 순간에 실선이 떠버린 거죠. 그러면서 한번 엄청난 휘청임과 함께 다시 자리를 잡고 속도가 확 줄어드는 그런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그때 한번 식겁을 했고요. 두 번째는 차에서는 원래 사실 말로 뭐 찍긴 했었는데 설명을 드리자면, 교차로죠. 들어오는 차량이 들어오는 곳과 제가 직진하는 곳이 만나는 구간에서 차량을 저 멀리에서부터 들어오고 있었지만 인식은 가까워질 때쯤 하다 보니까 갑자기 속도를 엄청 줄여버리는, 그러면서 그 차를 끼워주겠다고 하는, 그러면서 거의 제가 여기 고속도로 110km 기준으로 해서 110 또는 105km 이렇게 해서 놓고 달리고 있었는데 거의 80, 70까지 확 떨어뜨려 버리는 순간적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그냥 악셀레이터 개입해가지고 그냥 차선을 변경해서 지나갔거든요. 근데 만약에 뒷차가 있었으면 이건 정말 사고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좀 한번 시겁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제 테스트한다고 고속도로 빠져나갈 때 모습을 찍은 게 있는데, 제가 테스트한 구간에서 첫 번째 구간에서는 비가 와서 작동을 안 했고, 두 번째 구간에서는 작동을 했는데 공사 중이었던 곳이었습니다. 공사 중인 표지판도 있었고 앞에 꽃가를 좀 다른 모양을 좀 세워놨었고, 그래서 영상에서 보시면은 제가 개입을 하면서 결국에는 핸들을 조금 틀다 보니까 오토파일럿이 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때 한번 또 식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역시나 아직까지 완벽하지 못하라기보단 제 자신이 완벽하게 믿지를 못한다라는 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100% 된다라고 해도 사실 믿음이 좀 아직까지는 안 가는데 이게 아직 100%는 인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좀 식겁해서 두려움에 제가 손을 대긴 했지만 이렇게 세 건의 식겁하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군산 슈퍼차저에 들렸는데요. 제가 100%로 충전을 해놓고 출발을 했는데 도착했을 때 44%가 남았더라고요. 이번에는 사실 전비 테스트를 하질 않았습니다. 뭐 해보려다가 비도 오고 서울에서 또 차도 좀 많이 막혔고 그래서 사실상 테스트를 하지 않는 걸로 중간에 마음을 바꿔서 뭐 굳이 뭐 이렇게 계산을 해보거나 이러진 않았는데, 사실 비교를 해서 얘기를 하자면 저희 볼보 차량이 또 같이 이번에 여행을 떠났기 때문에 볼보 테스트도 같이 할 겸 해서 진행을 했지만 사실 볼보는 영상을 와이프가 운전하다 보니까 찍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장거리를 처음으로 뛴 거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테스트를 하지 않았지만 제가 겸사겸사 좀 말씀을 드리자면 볼보도 실질적으로 군산휴게소에서 충전을 하라고 제가 말을 하고 저도 군산 슈퍼차저에 들렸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는데 볼보도 도착했을 때 한 40% 정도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볼보는 356km로 가고 제 차는 512km라고 명시가 돼 있죠. 그래서 같은 40%여도 물론 남은 키로수는 차이가 있지만 볼보는 사실 이번에 충전 때문에 조금 애먹은 경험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다음번에 여행 약간 좋은 곳들 소개시켜드리면서 볼보 약간 얘기를 조금 진행할 건데 충전과 전비 테스트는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저 같은 경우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100%로 충전을 한번 했고 그 다음에 군산 슈퍼차저에 들려서 한번 충전을 또 했고 여행을 다니다가 완속 충전 100%를 또 한번 하고요. 그리고 올라올 때 군산 슈퍼차저에 한 번 더 들려서 충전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총 충전 같은 경우에는 군산 슈퍼차저 한 번, 완속 한 번, 돌아올 때 군산 슈퍼차저 한 번, 이렇게 해서 세 번 충전을 하고 돌아왔고요. 어쨌든 EAP에 대한 결론을 좀 내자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취소를 했기 때문에 다음번에 다시 구매를 하게 된다면 다시는 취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중할 것 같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상 구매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너무나 편했고 너무나 좋았지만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장거리를 많이 떠나지 않고 또 그 장거리를 떠나지 않는 거 대비 금액을 그렇게 많이 투자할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장거리를 뛰더라도 오토파일럿만으로도 충분히 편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물론 좀 아쉽죠.
차선 변경을 편하게 오토파일럿이 풀리지 않고도 할 수 있다는 점은 편하긴 했었지만 그거 하나 때문에 450만 원을 태우시는 분들도 있긴 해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구매하지 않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제 영상 보시면서 뭐 개인적인 판단들을 하시는 거고요. 아니면 저처럼 일주일 정도 테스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테스트 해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취소를 했더니 취소를 하면 바로 차에도 적용이 되고 그러면서 환불도 뭐 이틀인가 안에 들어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고려하실 분들은 한 번쯤 구매해 보셔가지고 테스트 해보신 다음에 아, 난 그래도 너무 편해, 이 정도 금액이면 나는 만족할 것 같아 라고 한다면 구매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서 한 번쯤 체험하시고 구매할지 말지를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는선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